안녕하세요, 에이핑크입니다.
와, 정말 열기가 대단하네요.
역시 노래를 사랑하는 분들인 만큼 즐길 줄 아는 것 같습니다. 맞죠? 정말. 네, 여러분, 오늘 청소년 가요제 수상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수상하지 못하셨더라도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열심히 무대를 해주셨기에 저희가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려요. 축하드립니다.
네, 그러면 이 열정으로 저희 에이핑크와 오늘 한번 놀아볼까요?
저희 다음 곡이 부비부라는 곡인데요. 이거 응원법 아는 사람, 천천히 너의 두 미소 꼭 네, 이런 식으로 응원을 해주시면 정말 신나게 즐겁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곡 부비부 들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어떤가요 내 모습? 요즘 들어 내가 예뻐 보인대. 자꾸 자꾸 가만 보네요. 난 깜짝 미치는 여자. 이런 날 어떡해요?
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. 조금씩 너의 입술을 너는 내 전부 너만 보면 난 기분 나 좋아요. 이름만 들어도 좋아, 목소리 들어도 좋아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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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 좋아 어떡해 난 좋아. 조금만 자꾸 네 얼굴만 보내요. 하나뿐인 내 남자친구죠. 이런 날 어떡해요. 천천히 너의 두 볼을 네 손 너만 보면 난 간지러 그댈 보면 난 이름만 들어도 좋아, 목소리만 들어도 좋아, 네가 너무 좋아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. 조금씩 너의 입술을 너는 내 전부 너만 보면 난 기분 나 좋아요. 이름만 들어도 좋아, 목소리 들어도 좋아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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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 좋아 어떡해 난 좋아. 천천히 너의 두 볼을 네 손 너만 보면 난 간지러 그댈 보면 난 룰루랄라. 이름만 들어도 좋아, 목소리만 들어도 좋아, 네가 너무 좋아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. 조금씩 너의 입술을 너는 내 전부 너만 보면 난 기분 나 좋아. 이름만 들어도 좋아, 목소리 들어도 좋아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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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 좋아 어떡해 난 좋아. 저희 이만 갈까요? 저희 그러면 다음 곡으로 어떤 노래를 불러드리면 좋을까요? 이거 제목이 뭘까요?
와, 진짜 열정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정말로요.
이것도 응원법 있죠, 이씨.
그렇죠. 이것도 응원법 있는 거 아세요? 네. 이런 기분 바로 지금. 와.
네, 이렇게만 나와주시면 저희가 진짜 힘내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이 행사의 마지막 무대인 만큼 모두들 즐겁게 즐겨주시고, 또, 네, 마무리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오늘 청소년 가요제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신 청소년 여러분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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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무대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희 에이핑크의 마지막 My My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
호응 많이 해주실 거죠? 감사합니다. 모두 힘내세요. 화이팅! 가자!
우리 놀아볼까요?
내가 내게 못했던 말, 내 손에 달렸던 말, 난 네가 너무나 좋아서 또 하루 종일 네 생각만 한두 번이 아니지만 너는 모를 거야. 오지마. 지금 너무나 떨려와서 말을 못해. 기분 바로 지금 나 떨리는 맘 어떻게 해. 1, 2, 3, 4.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나 널 부르고 싶어. 넌 항상 내 맘속에 눈치 말고 그 자리에 딱 거기 있어주면 돼. 이렇게 널 사랑해.
느끼는 맘 어떻게 해. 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널 부르고 싶어. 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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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. 넌 항상 내 맘속에 변치 말고 그 자리에 딱 거기 있어주면 돼. 이렇게 널 사랑해. 혹시 네 옆에서 내가 지켜버리면 어떡해. 1, 2, 3, 4. 지금 바로 내 맘 보여줄래.
에이핑크의 멋진 무대였습니다. 어떻게 보셨나요?
네.
안승규인이 다녀갔는데요.
네, 언제 봐도 참 상큼하세요. <laughs> 네.
네.